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입자에 작용하는 집진력 관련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었냐면 어떤 입자가 침강할 때의 침강력, 그 다음에 그것을 저항하는 저항력, 그래서 그거와 관계된 어떤 상호 인자들을 통해서 침강 속도식을 산정하셨고, 그 다음에 점성의 저항, 그러니까 어떠한 분진이 떨어질 때 공기의 분자하고 충돌을 해서 떨어지는데 그 충돌을 잦지 않게, 그러니까 충돌이 잘 일어나지 않을 정도로 미세한 것들은 그대로 떨어지면서 침강 속도에 어떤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보정이 필요하다 해서 한 1마이크로미터 이하의 것들은 커닝엄 보정 계수를 통해서 보정을 해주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보셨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러면 입자에 작용하는 집진력이라고 하면 집진장치별 어떠한 것들을 이용해서 집진을 할 거자, 이런 얘기예요. 할 거냐 이런 건데, 중력 집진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여기서 배우는 건 물론 더 있습니다. 집진 장치가 이것뿐만 아니라 더 있습니다만 이 정도만 일단 하시는 거예요. 교재 내에 있는 것들만 하는 겁니다. 중력 집진과 관성력 집진 장치, 그 다음에 원심력, 세정 집진 장치, 여과, 그 다음에 전기 집진 장치요. 하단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특성이 다 고유의 특성이 있겠습니다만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건 하단으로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전기로 가면 갈수록 효율이 좋아져요. 효율이 좋아진다는 건 뭐냐면 아주 미세한 먼지까지 혹은 분진까지도 처리가 가능하다, 집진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나머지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력 집진 장치는 주로 작용하는 힘이 어떤 건가? 쟤는 중력이겠고, 그 다음에 원심력은 주로 작용하는 것이 원심력인데 그거 이외에 중력이나 혹은 관성력도 어느 정도 작용하는 부분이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했는데요. 이거는 이제 아주 가끔요. 아주 가끔 시험 문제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원심력 집진 장치에서의 작용하는 힘이 보기 중에 다른 것은 해서 중력이나 관성력, 원심력 보기 하나 주고 확산력이나 전기력을 이제 틀린 답을 고르실 수 있게끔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참고 정도는 볼 정도 된다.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세정집진과 여과집진의 집진 원리를 비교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내용들은 어차피 뒤에 가서 하나씩 다 저랑 같이 이렇게 해볼 거기 때문에 굳이 지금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아, 특징은 이렇겠구나. 세정이라는 건 물을 써서 하는 거구나. 여과라는 건 필터에 걸러서 하는 거구나. 그 두 개의 특징이 있겠구나. 이 정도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풀어보죠. 입자의 어떤 입경을 측정하는 방법 중에 간접 측정 방법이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어요. 일단 제일